하우스가 점점점 커졌을 때 가장 큰 장점은 습입니다. 습. 습과 온도의 변화가 생긴다. 그리고 하우스를 크게 했기 때문에 이런 환기 시스템에도 변화가 생긴다. 쉽게 말해서 바람이 잎에 들대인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이해가 돼요? 결국은 온도와 습도를 변화시키려면 결국은 환기를 해야 돼. 그죠? 자, 그러면 환기를 하되 이 잎에, 잎에 이제 영향을 적게 주는 환기 방법을 선택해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얘기 계속 하죠. 아니, 배 대표 환기를 많이 하면 저 뒷짝에 이제 흰가루 안 옵니까? 이런 얘기 하는데 <laughs> 오죠. 오긴 와. 오는데 근데 진짜 물관리, 쉽게 말해서 이 대가리, 대가리를 좀 더 더 노리, 노리하게 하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저기 흰가루가 안 온대도 이 대가리가 몸띠 색깔이랑 같아지면 흰가루가 더 많이 와. 왜? 아, 이 대가리는 순환인데 결국은 대가리 색깔 진해진단 말은 순환이 안 된다는 거야. 자, 오전에는 대가리 색깔 좀 더 더 연해. 근데 오후에는 진해. 오후에는 왜 진해요? 광합성을 통해서 작물체 내 농도가 발생했기 때문에. 그리고 대가리가 더 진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아기자기한 이치를 좀 알아야 돼. 그리고 이거는 결국은 관찰이야, 관찰. 그리고 아, 모든 것은 관찰이야. 관찰 통해서 나의 무지를 만나는 거지. 그렇게 생각하면 참 쉬워요. 그리고 뭐 내가 아는 게 뭐가 있습니까? 저는 솔직해요. 뭐 제가 뭐, 뭐, 뭘 압니까? 그냥 제가 좀 더 더 많이 관찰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지. 아, 제가 좀 더 더 관찰해 보니까 아, 이런 결과물이 있었다 이런 얘기. 이 대가리도 봐봐, 안 좋잖아. 이 대가리가 안 좋단 말은 결국은 뿌리가 안 좋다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돼요. 아주 간단하게. 근데 대가리가 안 좋아도 참외는 달린다는 거지. 근데 이 참외가 생각보다 안 크겠지. 이거 클 수가 없지. 이 대가리가 약한데. 그죠? 이렇게 쉽게 쉽게. 이 야들은 왜 이렇게 작아요? 왜 그냥 같이 익어요? 왜? 힘이 딸리니까. 이렇게 쉽게. 그리고 이거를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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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찰을 하면서 나의 이제 언어를 만드는 거야. 그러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그 언어를 통해서 저를 좋아해 주거나 뭐 저랑 같이 가고 싶다 그런 사람들이 생기는 거지. 아주 간단하게. 다시 표현하지만 저는 하루에도 서른 분, 오십 분이랑 통화를 하면서 소통을 해요. 그래, <laughs> 이미 저는 힘들어요. 그래, 이왕이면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갈 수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계속 만날 거예요. 다시 표현하지만 제 거래처들이 각 공판장 일, 이 등입니다. 이거는 변함없는 사실이에요. 구 미터 하우스로 천육백을 했고 십 미터 하우스로 이천만 원을 해요. 올해도. 그분들은 저랑 이 년, 삼 년, 삼, 삼, 사 년 하면서 이제 선을 넘으신 거지. 아니, 결국은 선을 넘더라. 결국은 그런 가정이 있더라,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많이 생각하시고, 어, 항상 같은 얘기, 물을 한 번 더 줄까? 어, 발근제를 한 번 더 줄까? 왜? 발근제 자체가 뿌리 양이랑 이어지니까. 물은 뿌리의 범위를 얘기하는 거고, 또 이제 물의 깊이가 이제 뿌리의 깊이지. 자, 그리고 발근제는 여튼 여튼 좋은, 어, 발근을 유도하는 성분들을 들었기 때문에 누가 뭐래도 뿌리 양에 관여한다. 이 농현 발근도 이래 발효를 시킨 인산물에다가 아미노산을 넣어가지고 이제 좀 더 더 발효를 했다, 이렇게 보면 돼요. 자, 그런 아, 전략이 있구나. 이런 기준을 통해서 나만의 방법을 찾으면 된다. 자, 벌써 오월 십삼일입니다. 앞으로 칠일, 팔일, 쉽게 말해서 오월 이십일 되면 또 숫자가 또 바뀝니다. 그런 식으로 대입을 하면서 한동의 매출을 자꾸 뛰어넘으십시오. 좋든 싫든 우리는 먹고 살기 위해서 농사를 짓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뛰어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됐죠? 자, 항상 응원합니다. 내가 얘한테 뭘 해줄 수 있을까? 그걸 생각해봐요. 반대로 내가 나한테 뭘 해줄 수 있을까? 같은 맥락이에요. 너무 타인에게서 무언가를 받으려고 하지 마요. 반대로 해야 돼. 내가 타인들에게 뭘 해줄 수 있을까? 내가 나에게 뭘 해줄 수 있을까? 항상 응원합니다. 뛰어넘어봐요. 뭐 가는 거지 뭐. 이상입니다.